나의 꿈, 한용운. 당신이 맑은 새벽에 나무 그늘 사이에서 산보할 때 나의 꿈은 작은 별이 되어서 당신의 머리 위를 지키고 있겠습니다. 당신이 여름날에 더위를 못 이기어 낮잠을 자거든 나의 꿈은 맑은 바람이 되어서 당신의 주위에 떠돌겠습니다. 당신이 고요한 가을밤에 그윽이 앉아서 글을 볼 때 나의 꿈은 귀뚜라미가 되어서 당신의 책상 밑에서 귀똘귀똘 울겠습니다. 한용운님의 시를 통해 저는 언어의 아름다움을 처음 느꼈습니다. 나이가 들어서 언어적 감각이 생겨서 그랬는지 저는 고등학교 1학년 때 베베 님의 침묵을 통해서 우리말의 섬세함과 아름다움을 알았습니다. 제가 충청도 사람이라 그랬을까요? 님의 침묵의 초본은 충남 홍성 방언으로 쓰였고 지금 읽는 시는 표준어로 다시 쓰여진 것입니다. 날카로운 첫 키스의 추억은 나의 운명의 지침을 돌러놓고 뒷걸음쳐서 사라졌습니다. 사라졌다는 말은 사라지다의 홍성 방언입니다. 독립선언서의 공약 3장을 쓴 이도 한용운님입니다. 1. 금일 우리의 착언은 정의, 인도, 생존, 존영을 위하는 요구이니 오직 자유적 정신을 발휘할 것이오. 결코 배타적 감정을 일조하지 말라. 1. 최후의 1인까지 최후의 일각까지 민족의 정당한 의사를 쾌히 발표하라. 1. 일체의 행동은 가장 질서를 존중하여 우리의 주장과 태도로 하여금 어디까지든지 광명정대하게 하라. 한용님의 시는 애타는 사랑의 언어로 쓰여 있기에 그가 살아온 엄혹했던 현실을 모른다면 사랑의 세레나데로 알았을 것입니다. 일제의 탄압 속에서 말년에는 중풍으로 생을 마감한 그를 보았습니다. 광복, 잃은 것을 찾고 예전보다 더 아름다운 생을 살아가려는 시작. 77년 전 그 시작의 날이 오늘이었습니다. 제주도를 다녀온 아내와 딸을 김포공항에서 기다리며 읽은 한용운님의 시를 통해 독립을 보고서야 눈을 감겠다는 독립운동가의 가슴 벅찬 뜨거움을 느끼며 더운 여름날이 더 이상 덥지 않았음을 느꼈습니다.